네오 지금 역대 최고점 이십만 원 가까이 올렸을 때보다 최근 저점 부근에서 거래량 이렇게 터져주면서 사실상 세력이나 고래들이 지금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좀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저번에도 말씀드린 대로 앞으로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아직까지 그 관점이 바뀌지는 않았습니다. 일단 그래서 지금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어차피 이 C파동 상승이 가려면 이 C파동 내에서도 소파동 에이비씨 모양으로 올라가 줄 거기 때문에 명확한 소파동 A파동 반등을 확인한 이후에 그 반등에 대한 조정 B파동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랑 다 같이 한번 진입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전 저점 이탈해주는 하락이 나와주게 되더라도요, 그렇게 만들어진 저점은 향후 몇 년 동안 유지될 찐 바닥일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순식간에 가격 조정 준 이후에 급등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그 급등에 대한 조정이 나왔을 때 그 조정의 저점 부근에서 안전하게 진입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면은 이게 어떤 방향으로 가든지 간에 충분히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건데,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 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에 숫자 일 번 제 번호로 남겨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 다음날 오전 아홉 시 칠 분에 바로 답장 남겨드렸습니다. 메탈코인 추천드렸고요. 가격은 천삼백 원 이하, 그리고 매도가는 천육백구십 원, 비중은 오십 퍼센트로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매수 근거를 보시게 되면은 large 에이비씨 중 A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되돌림 자리가 돌아오는 그 부근에서 매수를 들어가며, 또한 그 자리에서 반등 시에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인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에 매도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시에 매도 또한 꼭 걸어주세요 라고 신호를 드렸는데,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이런 식으로 large 에이비씨 파동 중에 이 large A 파동, 이 large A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되돌림 부분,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되돌림 부분이 여기죠. 근데 예전에도 이 구간에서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해당 구간 다시 도달됐을 때 또 한 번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염두를 해두고 신호를 드린 거고요. 자, 보시면 매도가는 천육백구십 원이라고 되어 있죠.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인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에 매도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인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삼팔이, 이 영 점 삼팔이 부근인 천삼백구십 원에서 제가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당연히 미리 걸어 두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유월 이일 오전 아홉 시에 제가 이때 신호를 드린 거고요. 아홉 시 반까지 천삼백 원 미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매수 체결이 다들 되셨을 거고, 아까 말씀드렸던 천육백구십 원, 천육백구십 원 부근 오늘부로 도달이 돼서 지금 매도까지 완료가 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이 메탈코인 하나로만 지금 현재 계좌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로 수익을 보셨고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메탈코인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의 타점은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예상하고 있는 자리를 지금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랑 같이 이런 식으로 수익 보실 분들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바로 오늘 아침에 나온 기사고요. 미중 전쟁 준비하나 시진핑 극단적 시나리오 대비해야 된다라는 제목의 기사고요. 내용 보시게 되면은 시진핑 주석은 지난달 삼십 일 중앙국가안전위원회 회의에서 우리는 최악의 극단적인 시나리오에 대비해야 하며 강풍, 거친 물결, 심지어는 위험한 폭풍우라는 중대한 시험을 견딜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말했다. 그래서 이러한 시진핑의 반응에 대해서 미국 월스트리트저널은 미국과 중국의 경쟁이 격화함에 따라서 긴장이 고조될 가능성을 암시하는 표현을 쓰며 극단적인 시나리오에 대비할 것을 두 차례나 촉구했다라고 평가했다. 자, 그래서 암호화폐가 있던 시대에서 주목해볼 전쟁은 지금도 전쟁 중인 러시아의 뱅크런 사태가 있었습니다. 이 전쟁을 하는 나라에서는 사실상 전기나 신용카드처럼 디지털 전산 처리가 힘들기 때문에 보통 현금으로 보유를 하려고 하겠죠. 그래서 러시아 전쟁 초반에 은행에서 내줄 현금이 없어서 뱅크런 사태가 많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런 전례가 있기 때문에 현재 중국에서 홍콩을 내세운 암호화폐 개방을 사실상 허용한 지금 이 시점에서 중국 부자들은 추후 있을 전쟁에 대비해서라도 이미 조금씩 움직이고 있을 가능성이 분명히 있고요. 분명 중국계 코인인 네오코인에도 많은 거래량이 터진 게 비슷한 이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 보시게 되면은 어찌됐건 내년에 있을 사 년 주기로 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둔 지금 시점에 이제 조만간 매수하기 좋은 타점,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 나와준다라는 거고요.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앞으로 한동안은 상승장이 나와줄 텐데 이제 저희가 잡는 이런 타점은 예전에 했었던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이랑은 느낌이 다를 거예요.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앞으로 사놓고 최소 일 년 정도는 홀딩을 해볼 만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상승장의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자리가 오게 되면요, 가격이 거기서 오랫동안 머물고 올라갈 가능성은 매우 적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좋은 자리는 가격 조정이 급하게 주고 급등이 나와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제일 중요하기도 한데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우리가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불장에서는 당연히 살아남는 알트코인들은 이전 고점은 충분히 넘어줄 거고요. 네오 같은 경우에서도 이전 업비트 기준 고점 약 이십만 원, 이십만 원 부근까지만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의 최소 이십 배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약 이천 퍼센트 정도 무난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리가 곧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이 네오 같은 경우에는 밈코인인 시바이누의 시가총액 칠분의 일 정도 수준밖에 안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추후 불장에서 똑같은 매수세가 들어오더라도 최소한 밈코인 시바이누보다 일곱 배는 더 수익적이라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추후 불장에서는 말도 안 되는 상승 퍼포먼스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차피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어차피 안 할 사람은 안 해요. 결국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그때 후회하실 분도 분명 지금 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도 계실 텐데, 이게 어차피 모두가 다 같이 수익을 볼 수는 없어요. 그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행동하고 실천하고 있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보고요. 이게 십 년 전에 비트코인을 사놨던 사람들도 같은 맥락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저번 불장을 경험을 해보셨다면 똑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라는 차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게 아니지만 문자 주셨을 때 일 대일로 유능한 트레이더분들이 다 계좌 상태 점검해주고 도움드리고 있고요. 단체방에서는 수익 볼 수 있게 매수 매도 신호까지 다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돈도 안 받는데 왜 그렇게까지 하냐면서 일단 공짜니까 의심하는 분도 계시는데, 이게 쉽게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투자예요. 결국 누군가가 사는 만큼 가격이 올라가는 시스템이잖아요. 저희가 단체방 인원이 천오백 명 인원 꽉 찬 방 두 개랑, 그리고 지금 마지막 방에는 한 이백 명 정도 계시는데, 이제 이 방을 마지막으로 추가 개설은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저희는 이 세 개의 방 인원들로만 끝까지 수익 같이 볼 거고요. 그분들 한 분 한 분 시드를 저희가 다 체크를 해놓습니다. 그리고 어떤 코인에 얼마를 매수를 들어갔을 때 그 코인에 얼마만큼 매수 수급이 쏠릴지 우리 인원들로만 어느 정도 대충은 저희가 알고 가는 거죠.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약 삼천 명이라는 사람이 한 사람당 백만 원씩만 투자를 하게 되면은 어떤 특정 코인에 삼십억이라는 수급이 몰릴 수 있다라는 거를 저희는 이미 알고 가는 셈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그 코인의 시가총액에 비례해서 아, 대충 우리가 이런 코인 이때 얼마만큼 들어가면 최소한의 어느 정도 수익은 볼 수 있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 혼자 하는 것은 본인이 그만큼 실력자라면 할 수가 있겠다만, 대부분 저희랑 같이 하시는 분들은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분들이나 주부분들이 대부분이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같이 하시면은 최소한의 안정권이라는 게 있는 셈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네오코인 이외에도 사실상 단타치라고 판 깔아주고 있는 시장 상황이에요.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최소한 계좌 대비 십 퍼센트씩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정말 널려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코인들로 조금씩 매일 단타 수익 보다가 이렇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오게 되면요, 한 번씩 그럴 때마다 크게 크게 수익도 가져가 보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 꼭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곧 다가오게 될 다음 불장에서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요, 누가 과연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저희같이 수익을 보는 사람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를 수도 있을 법한 정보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를 구독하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거는 지금 보내시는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면은 저희가 그때 가서도 돈 달라고 안 합니다. 그냥 다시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앞으로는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더해서 이런 식으로 저희 무료방에서 꾸준히 큰 수익도 한 번씩 잘 터져주고 있고요. 그리고 소통방에서도 제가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현물 신호뿐만이 아니라 선물 신호 드리면서 시장 하락에서 또한 꾸준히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루하루 그날 몇 시에 얼마를 들어가서 얼마가 수익이 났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매매 일지도 제가 하루하루 다 하나하나 작성해가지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수익 챙겨가 보셨으면 하고요. 말씀드렸지만 현물 급등 나올 코인들 실시간 신호뿐만이 아니라 기존에 물려 계신 코인들 상담 분석까지 이천이십오 년 저희 회사 가상자산 운용사 설립 이전까지 전부 다 무료로 해드릴 예정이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보내시는 작은 노력 하나로 내 계좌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드리기 위해서 저희도 최선을 다할 예정이니까 정말 계좌 개선 욕심나고 의지 있으신 분들만 문자 한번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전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